다들 지금 바빠? <laughs> 현엽이는 그 집 집사냐고? 집사는 나지. <laughs> 그 두 명이 얼마나 집안일을 못한, 아. <laughs> 내가 집사고 현엽이가 반려견인 건가? 비슷한 느낌이지 뭐. 배고파? 알았어, 자, 밥 줄게. <laughs> 노부부 집에 반려견 등장이라고? <laughs> 확실히 좀 그런 공기를 환기시켜주는 역할을 좀 하긴 하더라, 현엽이가. 아메리카노 못 먹는 거 너무 귀엽다고? 아니, 나 안 그래도 며칠 전에 뭐였지? 뭐 때문이었지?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메리카노를 이렇게 누가 이렇게 사온 거야. 누굴 만날 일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어쨌든 예의상 마시긴 해야 되잖아. 근데 한 두 입 먹었나? 했는데 아, 이건 진짜 못 먹겠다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부터 아, 제가 커피를 많이 마셔가지고. <laughs> 왜냐면 이게 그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래 나도 이제 아메리카노 먹는 어른이 되어 보는 거야 라는 마인드로 몇 번 시도를 했다가 도저히 안 되겠더라. <laughs> 시럽 안 넣은 라떼는? 아, 근데 그 정도 쓴맛은 괜찮아. 막 아메리카노처럼 써! 이런 건 아니니까. <laughs> 자꾸 마셔버릇하면 아메리도 괜찮더라. 그러니까 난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. 내 입이 적응을 할 때까지 아메리카노를 계속 넣어줘야 되는 거잖아. 생명수라고? 말도 안 돼. <laughs> 어른이 덜 됐다고? 이것도 커피야. <laughs> 이것도 커피라고. 그냥 막 좀 달달한 커피일 뿐이지 나도 요즘에 커피 없으면은 아무것도 하지 못해. <laughs> 그렇지. 이거. 카라멜 마키아토 같은 맛있는 게 널렸는데 굳이 아? 긴 해. 그러면서 맞아. 아, 잠깐만. 인생이 더 써서 아는 달달해. 그렇긴 하지. <laughs> 우냐고? 아니, 나 눈물 따위는 메마른 지 오래된 어른이야. <laughs> 메마른 지 한 십일 일 된 거 아니냐고? 내가 십일 일 전에 울었었어? 난 기억이 없는데? 넌 몰라. 저는 태어나서 딱 지금까지 두 번 울었어요. 태어났을 때, 그리고 시보로에서. <laughs> 내가 본 것만 하나, 둘, 셋, 넷. 눈 부러운증? <laughs> 나 라방서 빵빵 울었다고? 내가? 그랬었어? 마루다 마커스였어? <laughs> 코 길어지고 있어. 아, 미안. 좀 넣어야겠다. <laughs>